그룹 르세라핌이 양일간 약 팔만 관객을 모은 도쿄돔 공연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백 분가량 펼친 무대는 다섯 명의 팀워크와 퍼포먼스 능력을 입증한 자리였습니다. 관객들은 긴 러닝타임 동안 한결같이 뜨거운 함성으로 거대한 도쿄돔을 채웠습니다. 도쿄돔 주변은 공연 시작 전부터 르세라핌을 응원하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이들은 르세라핌의 노래를 따라 부르거나 안무 챌린지 영상을 촬영하는 등 축제 분위기를 즐겼습니다. 르세라핌의 히트곡이 쉼없이 흘러나왔고 몰아치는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혼을 빼놓았습니다. 공연 말미 르세라핌은 팬들에게 절대 부끄럽지 않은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다짐을 남겼고, 여기까지 같은 꿈을 꾸며 달려온 멤버들에게도 진심으로 고맙다라는 말로 끈끈한 우정을 보여줬습니다. 르세라핌은 도쿄돔 공연으로 걸그룹 퍼포먼스 최강자 면모를 자랑하며 일본 내 원톱 걸그룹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